한번 오셔가지고 이렇게 돌집가든에서 맛있는 거 드시고 근처에 관광지 보시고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보통 다른 식당 가시면은 해장국을 주문하시면은 반찬이 두세 가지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는 해장국만 주문하셔도 반찬이 무려 거의 8가지가 나갑니다. 와, 반찬부터 정말 많이 나간다는 점, 우리 사모님 인심이 너무 좋으신 것 같습니다. 올갱이 해장국인데요. 올갱이가 정말 생각보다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국물 맛이 정말 시원해요. 네, 진짜 몸보신이 될 정도로 속이 너무나도 시원합니다. 네, 제가 주문한 두루치기와 같이 더덕 두루치기와 같이 올갱이 해장국과 같이 먹어봤습니다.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 밑반찬도 다 직접 하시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밑반찬도 맛보시고 특히나 이 두루치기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골프장 손님들도 굉장히 많이 오신다고 합니다.